반갑습니다. 당신의 인생을 바꿔줄 부동산 인생복덕방 공인중개사 최운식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경산시 하양읍에 위치한 상가주택 경매 매물 보러 왔습니다. 대지면적 72.90평, 건물면적 142.11평, 최초 감정가 8억 1,797만 8,750원이고요. 현재 30% 떨어진 최저가 5억 7,258만 5천원에 입찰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일전에 바로 옆에 매물 제가 한번 촬영을 왔었는데 아직도 저기는 변경이 돼서 진행 중인 것 같고요. 지금 건물 연식이 2018년식입니다. 바로 인근에 대학교가 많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임차 수요 충분히 기대할 만한 곳이고요. 이 인근에 보시면 신축이 많이 없습니다. 이런 매물 입찰가 산정 잘 하신다면 아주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인근에 생활권이 잘 되어 있는 상권 형성이 되어 있어요. 약간 안쪽으로 들어오지만 그리 멀지 않고요. 직선거리로 한 200-300m 정도만 나가면 또 상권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양역 바로 근처에 있는 매물이라서 여러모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건물 외부 내부 보면서 설명 한번 드리기로 하고요. 주차 공간은 좀 협소하지만 1층에 상가가 마련이 되어 있고 지금 페인트로 전부 다 마감을 했습니다. 위쪽은 징크로 마감을 했는데 저긴 테라스로 또 쓰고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그럼 내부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주차 공간이 좀 부족합니다. 그죠? 청소가 전혀 안 되고 있네요. 일전에 바로 인근에 촬영했던 매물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노출 콘크리트에 페인트로 마감을 했는데 컨셉이 비슷합니다. 네, 한번 올라가 볼까요? 이게 <laughs> 관리가 안 되고 있는 건지 원래 이런 컨셉인지 모르겠는데 조금 지저분한 느낌을 받아요. 그죠? 2층 복도도 전부 다 노출 콘크리트에 유광 페인트를 바른 것 같아요. 클리어 페인트를. 세개수는 많습니다. 2층에 4가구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목소리가 굉장히 울린다, 그죠? 2층에 4가구, 세대수는 또 적당한 것 같아요. 4가구, 4가구, 2가구로 제가 확인을 했거든요. 타일도 아니고 그래서 관리 측면에서는 좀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됩니다. 크랙은 많이 보이는데 양생할 때 생긴 크랙 같고요. 3층도 4가구입니다. 이 문 컬러도 되게 특이하다, 그죠? 쨍한 파란색인데. 마지막 층 가볼까요? 몇 번을 봐도 적응이 안 되네요. 이 노출 콘크리트가 어떤 패턴이 있는 건 또 아니고. 5층은 두 가구입니다. 이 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인세대 같아요. 그죠? 여기는 도면을 보면 정확하게 알 수 있겠죠. 옥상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옥상입니다. 실외기 대수로 봤을 때는 투룸 이상 매물도 꽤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은 도면 보면 제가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지금 바닥은 제가 판단할 때 방수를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거주를 안 하시는 호실도 많지는 않지만 한두 호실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주변에 보면 대구대학교를 비롯해서 호산대학교, 경일대학교, 대학교가 많이 밀집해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리고 산업단지도 멀지 않고요. 바로 인근에 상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임차 수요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지금 70%는 좀 높은 것 같아요. 한 번 더 떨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때 입찰가 산정해 주셔서 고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나머지는 제가 사무실 가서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가시죠. 네, 현장 확인 잘 하셨습니까? 경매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번호 2023 타경 115539번이고요. 본 사건의 매각기일은 2025년 5월 19일입니다. 소재지 경상북도 경산시 하양읍 금락리 108-12번지고요. 경매대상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건입니다. 토지 면적 70.90평, 건물 면적 142.11평, 최초 감정가 8억 1,797만 8,750원이고요. 현재 30% 떨어진 최저가 5억 7,258만 5천원에 입찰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대학교 바로 직접 수요권에 위치한 그런 곳입니다. 임차 수요 충분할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임차인 현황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권리 2018년 4월 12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고요. 말소 기준권리보다 앞선 세입자 없으므로 대항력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추가로 말씀드리면 지금 전입일자가 2021년, 2020년, 2023년, 22년 아주 다양하게 계약이 된 것으로 보이는데, 이런 부분만 확인을 하셔도 꾸준하게 임차 수요 있는 곳이라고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건물 등기부, 토지 등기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등기부 현황입니다. 2018년 4월 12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권리가 되겠고요. 말소 기준권리 이후에 설정된 것들은 전부 소멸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건축물 현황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물 현황입니다. 대지면적, 연면적 확인하셨고 주용도 단독주택입니다. 사용 승인일자 2018년 4월 5일이고요. 총 3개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층 다가주택 4가구, 2층 다가주택 4가구, 3층 다가주택 2가구고요. 지하 1층이라고 표현되는 게 소매점입니다. 약 11평의 근린생활시설 준비가 되어 있고 계단실, 주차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도 보면서 입지 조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 위치가 108-12번지 여기에 위치해 있고요. 인근에 보시면 대구 카톨릭대학교를 비롯해서 경일대학교, 호산대학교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하양역을 비롯해서 부호역도 바로 인근에 위치해 있고요. 지금 대학교, 세계 대학교에서 제일 가까운 주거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1차 상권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생활권 편의시설 굉장히 좋은 그런 곳이고요. 이 인근 학생들이 소비를 많이 하는 그런 곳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위치가 이 대학교의 직접 수요권에 들기 때문에 임차 수요는 아주 풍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또 조금만 위로 올라가시게 되면 이 근방에 또 공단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임차 수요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곳이고, 월세 임차 세팅만 잘한다면 충분히 만실 운영 가능한 곳이라고 보여집니다. 다가구 운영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배후지죠. 대학교를 배후지로 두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한 그런 곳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도면 보면서 구성 어떻게 되는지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8m 도로를 이렇게 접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1층의 상가, 약 10평 되는 상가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출입구는 이렇게 들어가는 출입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차는 총 4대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2층 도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층입니다. 2층은 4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원룸이 한 호실, 여기도 원룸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미니 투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여기까지 해서 이렇게 미니 투룸 하나, 그리고 여기도 미니 투룸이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건물 라인이 직사각형 형태가 아니라서 이렇게 거실 부분이 이렇게 약간 경사지게 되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도 1.5룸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3층 도면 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층 역시 2층과 똑같은 구조입니다. 이렇게 해서 미니투룸이 한 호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미니투룸, 여기는 원룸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원룸이고요. 구조를 보면 여기는 지금 오픈형인 것 같아요. 주방이 이만큼 마련이 되어 있지만 문이 따로 없는 그런 원룸이고, 아래쪽 원룸 같은 경우에는 분리형인 원룸입니다. 분리형이 아닌 원룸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아래쪽보다 좀 더 좋은 것 같고요. 1.5룸 두 호실 역시 방과 거실이 분리된 그런 구조입니다. 세입자 선호도 높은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 4층 도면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4층입니다. 4층은 주인 세대를 예측을 했는데 미니 투룸이었어요. 이렇게 해서 아니구나. 이렇게 해서 한 호실 마련이 되어 있는데 2층 단독 테라스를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아래쪽 미투 역시 이렇게 테라스를 쓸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미니 투룸 두 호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런 단독 테라스는 세입자 선호도를 올릴 수 있는 아주 좋은 그런 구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본다면 총 원룸은 4가구가 되겠고요. 1.5룸이 6가구, 1층에 상가 한 개 있어서 한 가구 포함하면 총 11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오늘 매물 배후지가 대학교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구성은 미투 원룸이 아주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임대 관리하기 좋은 그런 구성이라고 보여집니다. 제가 이 내용대로 예상 임대 수익 한번 뽑아봤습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상 임대 내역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가 한 개 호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550만 원으로 잡았습니다. 상가는 약 11평 정도 되는 구조로 되어 있고 총 보증금 500만 원 회수가 되고요. 월세 50만 원 매달 발생을 합니다. 원룸 4개 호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증금 335만 원으로 잡았습니다. 그러면 보증금 1200만 원 회수가 되고요. 월세 매달 140만 원 발생합니다. 1.5룸 6개 호실입니다. 보증금 550으로 잡았고요. 그럼 보증금 3천만 원 회수가 되고 월세 300만 원 발생을 하는데, 여기에 마지막 층에 있는 테라스 미투까지 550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수익은 더 늘어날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 총 보증금 4,700만 원 회수가 되고요. 월세 매달 490만 원 발생을 합니다. 현재 최저가 5억 7천만 원 기준으로 신탁대출 80% 이용하시면 4억 5천만 원 대출 일으킬 수 있습니다. 금리 5.2% 적용한다면 이자 매달 195만 원 발생을 하고요. 총 월세 490만 원에서 이자 195만 원 빼고 나면은 약 295만 원의 월 수익이 발생을 합니다. 현재 최저가 5억 7천만 원 기준으로 취득세 및 기타 비용 약 3천만 원 정도 예상을 하고요. 그리고 취득세 및 기타 비용을 제외한 총 투자 금액이 7,300만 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보증금 4,700만 원이 회수가 되었을 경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최저가 5억 7천만 원은 저희의 입찰 금액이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한 번 더 떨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만 된다면 아주 더욱더 매력적인 그런 매물이 아닐까라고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경산 금락리 있는 매물 역시 저 인생복덕방에 대리입찰을 맡겨주신다면 대리입찰부터 명도까지 한 번에 해결하실 수 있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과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